그리고 뷰러를 먼저 해줄 건데 제가 정말 정말 대박 뷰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 진짜 대박이거든요. 키스미 뷰러인데 키스미 퍼펙트 투 핸드 라이래쉬 컬러예요. 이거 제가 한번 써보자마자 와 대박 이거 진짜 좋아요. 곡률이 되게 완만하면서 옆으로 와이드한 뷰러라서 이렇게 속눈썹 끝에서부터 끝까지 쫙 붙어요. 한번 가볍게 컬링을 하면 자연스럽게 제이 컬이 되고, 저는 뿌리 부분만 살짝 다시 찝어줘요. 여러분 어때요? 너무 예쁘게 싹 올라갔죠? 제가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서 이 눈썹 힘이 되게 세거든요. 그래서 뷰러를 원래 엄청 여러 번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되게 가볍게 하는데도 엄청 부드럽지만 힘이 꽤 이렇게 쫙 올라가서 뷰러 초보자나 속눈썹 잘 꺾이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고 이게 한번 잡아보면 알아요. 다른 뷰러들은 좀막 장난감 같고 조악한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투핸들이라서 그런지 되게 힘있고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광고라도 이렇게까지 어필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좋아요. 올리브영에서 단독 런칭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정말 꼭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거든요.